네, 이렇게 대차하자 그러면 대차를 하죠. 먹고, 아, 여기를 이렇게 올리는 수가 있어 갖고요. 먹고 나서 이게 걸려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잡고, 일단 이 말을 이런 식으로 가둬버리고요. 이 마가 이제 갈 데가 없죠. 누구야 이분? 자, 한 수 두겠습니다. 한 수 배우겠습니다. 자, 상대분 정형포진으로 좋아요. 자, 이 정도 두시고, 자, 저도 정형포진 두겠습니다. 자, 기마 나가고 여기까지 두고요. 또 상까지 나가고, 음, 오랜만에 좀 활발한 포진 한번 더 볼까요? 이거 양사등이나 아니면 그 우왕군 공격을 할 것 같은데 우왕군 공격일 가능성이 크죠. 자, 이렇게 두고, 아, 이거는 이제 딱 대차가 되는 상황이 나올 것 같아요. 자, 이 조를 안 건드리고 어떤 행마를 하든지 이 공격을 하든지 저 공격을 하든지 안 건드리고 두는 게 우선적으로 좋습니다. 초에서는. 왜냐하면은 이게 나중에 야, 야, 양차대가 되고 나서, 네, 이렇게 대차하자 그러면 대차를 하죠. 먹고, 아, 여기를 이렇게 올리는 수가 있어 갖고요. 먹고 나서 이게 걸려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잡고, 일단 이 포를 잡으러 가는 수가 일단은 우선적으로 이루어지면 될 것 같아요. 아, 포로 여기를 때리겠다. 그렇죠. 이렇게 둘 수 있어요. 그러면 저는 이 자리로 가고, 아, 이제는 이게 쭉쭉 올라가도 될 것 같네요. 자, 지금 일단 이 포가 못 움직이니까 포가 이렇게 움직일 수도 있어. 그런데 제가 이제 병이 두 번 올라가면은 마랑 마가 이제 노출되고 이렇게 막 피하고 이런 그림이 나올 것 같습니다. 저는 뭐 여기 양득 같은 거는 좀 가볍게 생각을 하고 두도록 할게요. 음, 지금은 좋아요. 이걸 이, 이쪽으로 상이 뜨겠다 이거거든요.
그러면은 일단은 멱을 막아주고 여기 때리는 멱도 막아주고 나중에 마가 이 자리까지 뜨는 거 생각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대처하고, 그럼에도 이 포는 지금 부동이죠? 음, 좋아요. 여기로 뜨겠다는 건데 그것도 제가 이제 두려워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지금 차 없는 장기에서 마가 왕이니까 이렇게 둘게요. 자, 일단 이 상이 지금 뜰, 뜰 데가 없어요. 아, 이거는 이렇게 포로 잡아버리고, 그럼 이 포도 지금 놀고 있어서, 아, 병이 왕인가요? 아, 그러면은 자, 이게 이렇게 두면 포가 다리가 없어서 저는 마가 왕인 줄 알았는데 병이 왕이구나. 아, 이것도 뭐 두고, 일단 상에 걸려 있죠. 자, 지금은 뭐 이걸 잡든지 뭘 할 것 같아. 아, 근데 포가 이렇게 넘는 수가 있네. 그리고 동시에 뭐 여러 가지를 지킬 수 있는 수가 뭐가 있, 있을까? 일단은 요렇게 둘게요. 상이 이 긴 상 뜰 수도 있고, 그리고 장군에 대해서도 조금 생각을 해봐야 돼요. 이게 상장 나올 수도 있고, 그래서 마도 이 자리 도망가는 수 생각을 해두고. 아, 근데 뭔가 안 좋은 것 같은데? 자, 일단 이거 잡고 이 면상까지 잡을 수 있, 중앙상까지 잡을 수 있고, 그러면은 여기서는 이렇게 와서 일단은 지켜주고요. 기물들. 마포대는 제가 thank you, thank you로 받을 수 있고, 아, 이거 뭐 이거는 뭐 그냥 줘도 되고요. 어, 여기 양득 안 맞게 이렇게 두겠습니다.
자, 이거는 뭐 이렇게 두고 여기도 양득 할 수 있네요, 제가. 음, 이거는 뭐 포가 뒤로 넘었다가 음, 자, 이 마도 요렇게 한번 떠볼게요. 뜨고 한 번, 두 번 이렇게 갈 수 있네요. 자, 여기 양득하겠다. 뭐 이렇게 둔다. 자, 일단 여기서 장군 치겠다고 한번 더 볼게요. 음, 이래도 장군 칠 수 있죠. 장군 치면은 아, 그쪽으로 간다고? 포다리를 포기를 한다. 자, 이거 어떻게 되지? 이 마가 뜨면은 마가 뜰 데가 없는데? 자, 올리면은 이제 마가 뜰 데가 한 군데밖에 없구나. 여기 있구나. 음, 자, 지금은 어떤 수가 좋을래나? 요걸 걸고 있다. 아, 그냥 포로 여기를 때려버릴까요? 장군 치고. 아니면 이렇게 일단 지킬 수도 있네요. 지키고. 아, 이 상 때문에, 이, 요 상 때문에 병이 이렇게 당기지 못하는 게 아쉽고, 일단은 이 마도 쓸 수 있게, 요렇게, 아, 포도 쓸 수 있게 궁이 일단 이렇게 들어가고, 네, 사 닫고, 음, 이거는 그냥 포를 넘기면은 되는데? 그러면은 뭘 두 개 중에 하나 잡겠다 그러면 일단 이 말을 이런 식으로 가둬버리고요. 이 마가 이제 갈 데가 없죠? 요렇게 한번 해주면 마가 일 선, 이 선, 삼 선 이쪽은 조금 좁아요. <laughs> 강대현님 안녕하세요. 그거를 쓰시는 건가요? 아니면 어디다 복사해 놓으시는 건가요? 아, 그거를 이제는 이 자리를 오게 한다. 하나, 하나, 둘, 요 자리. 일단 어차피 부동이니까 신경 쓰지 말고 여기 가고. 아, 그래요? 대단하십니다. 자, 이건 사로 잡을게요. 사로. 네.